어, 뭐야, 이게? 브이에스, 뭐, 뭔가 적혀있어. 브이에스. 위녀는 디지털 현관에서. 오! 오! 아니, 뭐야, 아니, 이거 바뀌어! 어, 놀래라, 이씨. 아오, 진짜, 아오, 아오, 나와봐. 그래, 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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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어어. 뭘 봐, 뭘 봐. 야, 뭔데? 야, 니 뭔데? 니 뭔데? 나와봐. 어, 씨. 어, 야, 나와봐. 그래, 나와봐. 어, 해봐, 해봐, 해봐. 어, 좀 나오지? 어, 나와줄 거지? 어, 나올 거 알고 있어? 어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 어, 이제 예상가? 어, 야, 나와봐. 아.
We are alive here.
응?
We, we are, we are, are alive.
아, 이제 또 나와줄 거야. 어, 이제 또 나올걸? 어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어. 아, 나오라니까? 왜 안 나와? 나와! 아, 이거 트레일러가 근데 바뀌네? 아, 영상에서는 이, 이게 몰랐단 말이죠. 이게 영상이 이게 바뀌는 걸 몰랐어요. 근데 어, 나 소름 돋아. 아니, 아니, 진짜 그 제가 말했죠. 이거 처음 할 때. 이거의 내용은 저는 그래도 알고 있다. 왜냐? 제가 이거를 해봤다고 했잖아요. 이거를 해본 적이 있고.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알고 있는데, 아니, 저 영상은 몰랐어요, 진짜. 어, 나 진짜 소름이야.